내가 오늘 가슴 운동하고 왔거든? 나 보이냐? 어? 나 지금 이 정도의 공간이 지금 여기 튀어나온 거거든, 이게? 내가 오늘, 야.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자, 이천십팔 년 팔월 이십삼 일, 예, 삼십 분 정도 패치가 되었는데요. 테섭에 의복 교환 이벤트가 추가되었습니다. 의복 교환 퀘스트가 추가되었으며 저작거리 다섯 시 방향에 있는 엔피씨 휴정 서산대사에게서 받을 수 있는데, 저작거리 다섯 시 방향에 있는 엔피씨 유정 사명대사는 제작 강화, 교환, 임무 수행을 합니다. 의복 교환 퀘스트 보상으로 획득한 아이템을 재료로 엔피씨 유정 사명대사에게서 충의 염주 거래 불가를 제작 및 강화할 수 있습니다. 최대 강화된 충의 염주 플러스 오 강 거래 불가는 엔피씨 유명, 유정 사명대사에게서 의복과 모자로 교환할 수 있으며, 어, 그 다음에 이제 진영으로 상승된 체력 지력이 정상적으로 적용되지 않았던 현상이 수정됐습니다. 이거 버그였었구나. 어, 그리고 이제 신수, 기린, 현무, 백호, 백호가 생사결, 라시아, 보호막, 흉수 이전 스킬이 적용되지 않았던 현상이 수정됐습니다. 신수, 백호 도약 스킬 delay가 삭제되었습니다. 그래, 좋다 이거야. 좋은데, 그 백호가, 백호 지금 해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백호가 도약을 쓸 때 생사결이 풀리거나 뭐 그런 게 있거든? 그런 게 약간 좀 버그가 있는데, 그것까지 버그가 고쳤는지, 일단 그것도 좀 이따가 만약에 좀 기회가 되면 좀 보러 가보도록 합시다. 어, 근데 고쳤다고 직접적으로 안 나와 있, 안 나와 있는 거 보니까 고치진 않았을 것 같아. 에이케이가, 아, 이게 그 옷이야? 오! 오, 형님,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일단은 충우의 기운이 깃든 모자가 새로 추가됐습니다. 방어, 뭐야, 마저 십오 퍼센트, 타저 십오 퍼센트, 예, 생 이십오, 지 이십오. 괜찮은데? 세트 효과는 없네요. 어, 그래, 충우의 기운이 깃든 의복. 마저 삼십 퍼센트, 타저 십 퍼센트, 생명력 오십, 지력 이십오. 일단은 여기서 이제 실망하실 분들은 고수분들이 굉장히 실망하실 거예요. 신성곡 가실 분들이나 아니면 이제 다클라 하실 분들. 왜냐면 저항력이 꽤 낮아요. 예. 저항력이 꽤 낮아서 만약에 있잖아, 이걸로 풀저항이 나오는 장수라면은 괜찮은데, 어, 그렇지 않다면, 어, 좀 애매하죠. 외변, 그러네, 외변이네. 어, 외변이겠네요. 풀강이냐고? 이거 강화도 있나? 잠시만. 여기 있다. 강화 없어, 강화 없어. 어, 강화 없네. 염주가 강화라고? 염주는 어디지? 일단은 퀘스트 좀 보자. 퀘스트. 어, 자적거리 다섯 시 방향에 있는 엔피씨 유정 사명대사. 오케이. 일로 와. 어. 아, 여기 있네요. 예, 얘가 이제 추가가 됐는데,
갈 길도 바쁜데.
아, 이렇게 되는 거구나. 보급품. 평양으로 피난 가신 선조께서 나라를 구할 방법이, 어, 바, 방법을 모르셨네. 받아서 일본 무사 한 마리. 이거는 뭐야? 일일 퀘스트? 아직 저를 만나기 휴정서선대사. 아, 유정서, 아, 얘한테 이렇게 제작 이렇게 있고, 아이템 강화 이렇게 있고, 물품 구매 이렇게 있고. 어, 뭐야? 구매가 있어? 이건 뭐야? 어떻게 구매하는 거야?
충의 염주 플러스 오 강을 하나를 소모해서 살 수 있는 거구나, 이렇게. 아, 이런 거구나. 테스트 한번 깨볼게요. 일본 무사가 어디 있는 건데? 도쿄 아래에 있는 일본 무사를 처치하기. 오, 갑니다. 이 정도 저항력이면 얼개, 타메토모 이런 거 다 괜찮아. 이거 얻는 거 저는 개인적으로 너나 하라고? 어, 넌 하지마, 이 개새끼야. 아, 번호번호님 감사합니다. 예. 아, 여기 있구나, 일본 무사. 어, 이렇게 했는데 개혁차로 잡을 수 있는 건가?
갈 길도 나쁜데.
개체수는 세 마리고.
要走吗？
어, 잠깐만, 잠깐만. 야, 염력수 없어?
就是要去看守西边的
뭐야? 아, 겁나 약하네?
你这家伙，小心点！
어, 내전주 걸, 내전주 걸린다. 내전주 걸리네? 어, 안 걸려. 내전주 안 걸려. 십 등급이야. 어. 개봉비 없어. 어, 염룡살진 쓰네.
お前は何を
하여튼, 이렇게 있어. 육만이면은 형님들, 육만이면 타메토모랑 같은 급이에요. 타메토모, 삼문 이 정도. 예, 개혁차 잡을 수 있어요. 잡을 수 있는데, 어, 뭐라고 해야 되냐? 어, 좀 빨리빨리 잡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얻었어. 일본에서 잡았어. 해서, 이게 서산대사 이러면 염주알이랑 가는 매듭실을 주는데, 자, 이렇게 해서, 음, 받아볼게요. 완료하고요. 일 퀘스트. 어, 이거 깨니까 일 퀘스트 또 활성화되는 이런 모습. 자, 뭡니까? 일본 무사 한 마리. 뭐야? 우와, 신용도 오천 주는데? 경험치 주고? 아, 이거 일 퀘스트 그냥, 그냥 신용도 올리기용인가? 어, 그런 것 같아. 그냥 뭐 보상도 공약물 한, 두 개. 이거 뭐야? 잔치상 아니야? 공약물이 필요한가? 강화할 때? 기다려봐봐. 아이템 제작. 서산대사 이러면 염주알, 이 염주알, 그리고 매듭실 한 개, 십만 냥. 이거 한 개 한 개 한 개해서 만들 수 있대. 제작. 제작. 자, 이렇게 해서 강화해서 충의 염주알을 강화, 이제 이걸 강화해야 될 거 아니야. 염주알. 자, 강화. 아, 공약물이 들어가네. 일 퀘스트 깨가지고 강화 재료네. 이렇게 되는 거네요. 이, 이 일, 이 퀘스트를 깨서 이 공약물 이걸 얻어서, 어. 그래서 이제 여기서 강화를 하고, 이 강화 오 강을 해서, 오 강을 하면, 이 오 강, 이 오 강짜리를 소모, 한 개를 소비해가지고, 이 둘 중에 하나를 살 수 있는, 어, 그런 거네. 간단합니다. 예, 간단하고, 오케이. 일단 여기까지 됐고, 이, 이 이벤트가 추가가 되었습니다. 어, 뭐, 나쁘지 않은데? 그렇게 뭐, 얻기도 그렇게 어렵지도 않고, 그냥 저 뭐, 저 몬스터 하나, 하루에 한 번씩만 잡으면 되는 거. 어, 옷장? 오케이. 일단은 그, 이게 이제 옷장에 들어갈 수 있는지 옷장을, 옷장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그거 한번, 백호 한번 delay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옷장 들어가네. 어, 옷장 들어갑니다. <laughs> 나 이렇게, 그 북한이 떠오르지. <laughs> 아니, 그 김정은 코스프레 한 것 같아. 아, 근데 약간 시대를 약간 역행한 것 같아. 그러니까 아, 글쎄, 아, 나 모르겠어. 뭔가 할머니 패션 같은, 살쪄 보인다. 어, 어, 살도 쪄 보이고.
你说过，在心里相聚时不要跟我说话。
차이 느껴요? 잠깐만. 좋은 것 같은데? 아니, 그, 그, 이게, 이게, 이렇게 있잖아. 이렇게 한번 하, 도약을 하고 더블을 바로 누르면 약간, 약간 이렇게 가끔 이렇게 멈칫하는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이건 아예 없는데? 아니, 나도, 너, 나도 잘 안 써봐가지고 이렇게 확 오는 건 없는데, 도약 선풍, 도약 선풍 해보라고? 아, 이런 느낌이구나! 아, 뭔지 알았어. 좋아졌냐? 뭐, 그렇게 차이는 못 느끼겠어요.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 좋다. 좋다, 좋다, 좋다. 형님들 좋아. 이동하고, 딜 주고, 다시 돌아올 때, 이렇게. 와, 좋은데? 만화 채우러 올 때 다시 돌아올 때 되게 좋아. delay 완전 사라졌어.
이제 시작이야. 이제 시작이야.
자, 체력 이전하고. 어, 체력 이전 안 풀렸어. 체력 이전 안 풀려요. 근데, 아, 나 생사결이 더 확신할, 안 풀려요. 생사결이랑 같은 저렇게 겹쳐, 겹치는 벽을 하면은 생사결도 안 풀린다는 건데, 안 풀리는데? 안 풀려. 생사결도 안 풀린다는 건가? 딜 보고 하라고? 아, 딜을 한번 볼까? 그래, 오케이, 오케이. 그래, 이걸로, 일단은 외형적으로는 안 풀리는데, 공비 무기 끼라고? 일단은 천삼백, 천사백, 여기도 천사백. 안 풀렸는데? 안 풀려, 안 풀려. 데미지도 똑같아. 자, 이천대, 사천대, 이천대, 사천대, 이천대, 사천대, 이천대, 사천대. 와, 개꿀인데? 형님들 안 풀려요! 존나 좋은데? 와, 야, 야, 백호 존나, 야, 재밌다. 그리고 delay가 사라지니까, 와, 지, 지리네. 진짜 한 분에 잡고 바로 이렇게 와서 만화 채우고 간다는, 만화 채우고 가면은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세렸다가, 세렸다가 다시 와서 만화 채우고, 세렸다가, 응, 이동, 이동, 응, 와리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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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리가리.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아, 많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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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 응, 와리가리, 와리가리, 와리가리. 와, 신기하다. 신기해. 어, 진짜 좋다. 진짜 좋아졌다. 일단은 안 풀려요. 예, 안 풀리고, 이게 만약에 생사결도 만약에 안 풀린다면, 어, 완전 좋은.
어디로 가야 하오?
여기 보시면 신수 기린 현무 백호가 생사결, 라시아 보호막, 흉수 이전 스킬이 적용되지 않았던 현상이 수정되었다고 하니까, 생사결 들어가니까 아마 이제는 뭐, 백호가 기존의 그 도약 버그가 이제 고쳐진 것 같습니다. 예. 좋네요.
It's delicious.